와, 네, 안녕하세요. 찬쌤입니다. 저는 지금 그 진부 쪽 정선으로 가는 길 쪽에, 야, 이 계곡을 발견했습니다. 와, 이거 엄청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한. 어, 와, 내가 진짜 새로운 명소를 발견했습니다. 야, 물 한번 보세요. 물 한번 봐. 이렇게 깨끗해. 우와. 아, 물이 차네. 얼음이네, 얼음. 얼음. 야, 이거 한여름에 진짜 더울 때는 이거 최고일 것 같아요. 와. 이거 뭐, 야, 내가 그 많은 계곡을 다녀봤지만 여기 좋습니다. 어? 깊이도 좋고. 아, 놀기 진짜 여기 끝내주네. 완전히 이거는 뭐 신선노름이 신선노름. 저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야, 물이 차다, 물이 차. 물이 차. 아, 이거 봐, 이거 봐. 와, 끝내줍니다. 네. 안녕하세요. 찬쌤입니다. 야, 이거, 이거 뭐, 작품이지, 작품. 우리는. 어? 계곡에 안 빠질 수가 없잖아요? 와.